잠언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아, 오늘 새벽에 우리가 함께 묵상해야 될 그 말씀은 아, 중요한 내용 세 가지를 담고서 있습니다. 먼저 성도들이 말을 할 때 함부로 말을 하지 마라, 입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눈 조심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행동 거지가 그렇게 이제 결정이 돼요. 그러므로 영안이 열려야지만이 된다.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만 보지 말고 좀 영안을 열어서 그 너머를 좀 보고 어려움 그 속을 좀 보고 그리고 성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이면을 깊이 살피는 이런 영안을 가진 눈이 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발 조심하라는 거예요. 발, 발 조심하라. 그러니까 행동을 조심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 가지를 한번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새벽임에도 입 조심, 눈 조심, 발 조심. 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신앙의 어른들이 이걸 신앙생활 해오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하나하나 지혜를 담아놓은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그렇고 어느 집단도 그렇고 어른들이 필요합니다. 어른들은 많은 경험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분들이 내가 이렇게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함부로 결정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경험을 통해서 후배들에게, 그러니까 신앙의 후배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라고 하면 어른들이 누가 있을까요? 물론 저도 신앙의 그 샘플링, 제 어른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이 저를 또 보는 거 아니겠어요? 이럴 때 우리 목사님은 기도하는가 안 하는가? 이 어려울 때 목사님은 그래도 예배 중심으로 가는가 안 가는가? 이게 이제 이걸 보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이 잠언, 지혜의 말씀이라고 해서 밑에 있는 아, 무슨 계급이 아닙니다. 하여간 성도들이 이걸 보면서 그래, 이럴 때 우리가 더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지. 이제 이렇게 앞에서 보여지는 그 부분들이란 말입니다. 또 신앙의 어른들이라고 하면 누가 있을까요? 예, 장로님들이 계시겠죠. 그 장로님들이 어려울 때 흔들리지 않고 이정표처럼 딱 서 있으면요, 교회가 든든하게 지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이 그걸 보면서 그게 본이 되어서 따라 나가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기에 담아놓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아, 작은 일들 때문에 또 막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하고, 그리고 또 뭐 신앙이 막 흔들리고 뭐 교회가 막 흔들리고 그러면은 지도자가 앞에 서 있을 때 얼굴색을 제대로 잘 컨트롤하지 못하면은 이게 집단이 흔들리는 거예요. 밑에서요, 성도들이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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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가정과 똑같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도 입조심을 잘해야 돼요. 말조심, 그 다음에 아, 행동조심, 그 다음에 눈조심. 거기에 제가 볼 때는 얼굴 표정 조심도 해야지 되는 게 바로 지도자들이에요. 근데 제가 이 얼굴 표정을 아, 잘 좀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이 좋은 눈으로 잘 봐주시기를 바라요. 하여간 오늘은 입조심 그리고 눈조심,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 두 가지 정도 보고 그리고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봐요. 이십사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잘 보세요. 그냥 읽기만 해도 읽기만 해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쉽게 문장을 해놓은 게 잠언의 특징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 잠언은요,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인생의 경험이 있고 신앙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다 적어놓은 거예요. 그게 농축된 거란 말입니다. 그냥 배워서 들어서 여기다 적어놓은 게 아니라 내가 이러이러할 때 입 조심했다. 그리고 악한 말을 조심했다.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았다. 내가 신앙으로 이 길을 걸어갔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의 가정을, 우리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이게 다 담겨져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솔로몬이 아주 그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 말씀을, 그리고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이걸 통해서 이렇게 적어놓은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말 조심해라. 함부로 이야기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예요. 단정적으로 이야기하지 마라. 예를 들어서 이런 분들 있어요. 저를 좀 여러분 보세요. 새벽에 잘 좀 들어주세요. 나는 한 번 아니면은 끝이야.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아주 신앙적으로 보면 안 좋은 겁니다. 여러분, 한 번 끝이야 그러면 주님이 우리 볼 때요, 하루에도 열두 번도 더 끝냈다니까요. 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백 번도 더 우리는 버림받을 존재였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런 성격들이 있어도 하나님 안에 우리를 모아주신 것은 이러한 부분들을 잘 조화시켜 나가라고 다양한 사람들을 모아주신 거란 말입니다.
아, 나는 한번 이야기하면은 그거 내가 꼭 지켜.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안 좋은 거라면은요, 꼭 지킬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어, 좋은 거는 백 번, 천 번을 지켜야지요. 그래서 물러날 줄도 아는 사람이 큰 사람인 거예요. 자, 저도 말에 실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어떤 때 인정받느냐면은 내가 말을 실수해놓고 말을 함부로 해놓고 또 제가 극단적인 얘기를 해놓고 그걸 막 변명하고 변명 아니에요. 아, 이거 내가 좀 잘못했거든요. 그럼 아무리 아랫사람이라도 제가 미안하다고, 내가 좀 잘못 보고 잘못 듣고 이야기한 것 같다고 제가 사과합니다. 부목사들도 해요. 아, 왜 이러면 담임 목사라고 그거 못합니까? 그랬을 때 오히려 더 인격이 존중받는 경우를 저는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 안에서도 한번 좀 잘 보세요. 제가 이 말에 대해서는 거짓말 조금만 더 못해서 천 번은 더 설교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안 되는 게 참 가슴이 많이 아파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는 더 엎드려 기도하자 천 번도 더 했을 거예요. 그런데 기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참 마음이 쓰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하여간 그래도 또 주의 종은 또 전달을 해야 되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봐요. 성도들 안에서도 신앙생활하는데 걸림돌이 누가 되느냐면요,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오는 시험, 이게 걸림돌이 돼요. 그러니까 털컥하고 걸려요. 그러니까 힘들어요. 이걸 넘어설라니까. 자, 그럼 외부에서 오는 시험은 그래도 내가 신앙을 딱 가지고 있고 내가 기도하고 하면은 이걸 넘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내 내부에서 일어나는 시험. 자기가 시험 받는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냥 거기에 모든 것을 다 걸어버려요. 그리고는 턱하니 넘어지는 경우가 조사에 의하니까 대부분이 그래요. 그러니 성도들이 서로 시험 주고, 근데 별것 아닌 걸 또 혼자서 생각하면서 그렇게 시험 받고, 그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을 놔버린다는 거예요. 신앙을 놓는다. 예배를 안 드린다. 여러분, 참 이게 얼마나 우리가 그 참 행동이 경거망동한 이런 게 있습니까? 이게, 이게 아니거든요. 이런 부분은요. 오히려 그런 때가 있으면은 내가 오히려 더 말씀을 붙잡는다. 오히려 더 예배를 드린다. 오히려 더 그 사명에 내가 충실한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작은 것들 앞에서 우리는 너무 쉽게 우리의 진짜 본질을 놔버린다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들에게 주어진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 중에 하나가 이제 말이라는 거예요. 말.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얘들아, 너희들이 무엇을 먹는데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악하고 나쁜 게 없어. 너를 더럽게 하지 못해. 입으로 들어가면 속에 들어가서 소화가 다 되고 다 영양분 공급해서 힘을 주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너를 더럽게 하는 것은 내 입에서 나오는 거야. 나오는 거야. 나오는 게 뭡니까? 말이에요. 그게 너의 인격을 더럽히고 관계를 깨뜨리고 그리고 너, 너의 신앙을 완전히 뒤로 물러서게 할 수 있는, 이게 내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거예요. 말만 잘해도 떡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제가 그러잖아요. 마지막에 우리가 그 복을 뭘로 까먹느냐? 말로 까먹어, 말로. 에이, 나는 안 돼. 뭐 나는 그, 그 하면서 부정적인 말로 다 까먹어요. 우리 관계성을, 여러분, 성도의 관계성을 가서 막 주먹다짐하고 싸우고 코피 터치고 막 그래서 깨지는 경우가 몇 건이나 있어요. 거의 없어요. 뭐 때문에 관계성을 깨트리느냐? 말로 깨트리는 거예요. 말로. 자, 그럼 요거는 우리가 잘 다독거려서 뭐 서로 기도하면서 또 한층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고 봅시다. 그런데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은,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진짜 무서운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내가 말로 깨트려 버려. 함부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들이 있어요. 주신 사명들이 있어요. 이걸 갖다가 깨버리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깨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혀가 불이다, 불. 확 태우는 거예요. 인격을 확 태워버립니다. 관계를 안 하는 거예요. 끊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다. 세상에 그 어떤 건 다 길들여도 이 새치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혀가, 혀가 온 인격 자체, 관계 자체, 하나님과의 관계까지도 침범을 해서 깨지게 할 수 있는 게 혀다. 혀, 말이라는 거예요. 말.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 혀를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말을 반대로 생각하면은 기가 막힌 복을 받는 도구가 이거예요. 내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깨집니다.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복이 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잠언에 이걸 기록해 놓은 거란 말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이십사 절을 읽어봐요. 이십사 절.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한 번 더 읽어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구부러진 거, 삐뚤어진 거 버리고 멀리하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까이 하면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일들이 나도 모르게 내 인생 속에서 자꾸 일어나요. 불행이 자꾸 오는 거예요. 일이 자꾸 꼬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곧은 말 내가 가까이 하고, 긍정의 말 가까이 하고, 좋은 말 가까이 하라. 요걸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 구절을 써놓은 것은 역으로 그러면 너희들은 이걸 멀리하고 좋은 말을, 긍정의 말을, 믿음의 말을 가까이 하라. 요 뜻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을 주신 것은 몇 가지 뜻이 있어요. 첫째, 서로 의사소통을 잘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걸 끝까지 들어봐 줘야 돼요. 그리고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언어를 통해서 오해될 만한 것들은 다 풀어버릴 수 있는 게 우리의 의사소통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좀 막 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좀 이야기 듣다가 주먹 나가고, 뭐 우리는 주먹 안 나가면 어떻게 합니까? 아, 그만두라고 하고, 문 빵 차고 나가고. 인격이 어린아이지, 어린아이. 끝까지 이야기를 통해서 아, 요러한 부분이 요러한 부분이 서로 오해가 된 부분이 있구나. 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이 일은 이렇게 하면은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갈 수 있구나. 이걸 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의사소통을 안 해. 그리고 내 편리한 대로만 해. 내가 생각한 대로만 고집하는 거예요. 그러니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의사소통이 안 되면은 그 다음에 짐승들은 어떻게 하느냐? 싸웁니다. 피 터지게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동물, 짐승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어를 주신 것은 찬양하도록, 하나님 앞에 경배하도록 언어를 주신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믿음의 말이 나와야 되고 긍정의 말이 나와야 되고 할 수 있다는 말이 나와야 돼요. 성경의 말이 우리 입을 통해서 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한 우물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부정의 말이 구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되다가도 안 되는 거예요. 한번 성경을 떠나서 믿음을 떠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일을 하면서 맨날 그 앞에서 한숨 쉬고 일 벌여놓고, 아예 나는 곧, 곧 있으면 망할걸? 이거 사업 안 돼. 오늘도 손님 하나도 안 와. 나는 조금 있으면 망할 거야. 망하지요, 그럼. 아니, 그 말이 힘이 있는데, 아, 그럼 그 자리에 누가 옵니까? 그러면서 막 그냥 얼굴에는 행동에는 그런 부정성이 막 묻어난다. 그 가게 누가 가요? 아, 그 떡집 한다 그러면 그 떡집을 누가 가느냐고. 떡집이 한두 개입니까? 예? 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교회에서 어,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성경의 언어가 우리를 주장해야 돼. 안 그러면 성도들이 왜 옵니까? 여기 새로운 성도들이 불편해서 이걸 왜 오느냐. 제가 여러분 설교하는데 참 요즘 죄송한 부분들이 뭐냐면은 찌르는 얘기들을 제가 많이 해서 참 죄송해요. 그렇다고 또 맨날 좋은 소리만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이걸 잘 섞어서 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제가 강대상에서 맨날 그냥 그 박집사 일어나라고 하고 김집사 일어나라고 해서 혼내키고 말이야. 어? 서로 그럼 저 밖에 나가서 한번 싸우고 오라고 맨날 교회가 그냥 울근불근하고 시끄럽고 아 이렇게 한다. 성도들이 여러분 왜 옵니까? 여기를. 교회가 우리 하나인가요? 예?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언어가 막 풍성하게 일어나야 돼요. 절대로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서는 찬양소리, 기도소리, 아멘소리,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고 하는 소리들이 우리 교회를 주도해야 돼. 할렐루야. 이렇게 해야 돼요. 지금은 많이 우리가 순화가 됐습니다만은 어느 때 보면은요, 교회를 싸움하려고 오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얼굴이 그냥 딱 굳어서 오늘 하나 누구 걸리기만 해봐라. 내 그냥 안 둔다. 아, 그리고 제가 성도들 이렇게 회의할 때 저는 몰랐는데 보니까요, 세상에서 회의하는 것보다 더 살벌해. 조금 뭐 잘못하면 팍 쏘는 거예요. 야, 저렇게 해서 어떻게 일을 하지? 저는 깜짝 놀래요, 제가요. 야, 세상에 이게 이러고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인가? 이럴 때가 많아요. 정말 이거 교회가 하나님의 언어로 주장되게 해야 돼요. 아멘.
아, 다시 한번 해. 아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엉겅퀴가 덮인다니까요. 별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 안 해내잖아요. 엉겅퀴가 우리 교회를 덮어버려요. 그럼 그때 가면 아이코 뭐 큰일 났다, 어떡하느냐, 이거 힘. 그때 가면 이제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 책임을 서로에게 돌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책임은 담임 목사에게 돌아와요. 불을 보듯이 뻔한 거예요. 이런 설교하는데도 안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성령의 언어, 성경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가 우리 교회를 주장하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창조의 수단으로 이 언어를, 말을 주신 거예요. 이 창조의 수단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말씀의 힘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재창조되도록 이 말의 그런 힘과 능력을 심어준 거예요. 말에, 말에. 그래서 여러분, 안 좋은 얘기를 계속하면 안 좋게 내 가정과 사업과 그리고 내 인생이 그렇게 만들어져. 그런데 재창조가 된다는 것은 내가 자꾸 긍정의 말, 성경의 말, 어려워도 우리는 이 어려움을 뚫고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자꾸 속으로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그렇게 만들어져요. 희한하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재창조 수단으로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그 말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견인력이 있다. 견인력은 뭐예요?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갑니다. 이 말이 끌고 간다니까. 여러분 인생을 끌고 가고, 자녀를 끌고 가고, 그 다음에 교회를 끌고 가고, 끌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한테는 좋은 얘기, 내 새끼한테는 좋은 얘기. 그런데 독설을 다른 사람을 향해 늘 퍼부어요. 여러분, 이거 꼭 생각하세요. 새벽에 꼭 생각하셔야 되는데, 내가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독설을 퍼붓고 성경의 언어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게 그 사람한테 안 가요. 나한테 와요. 나한테. 나한테 온다니까. 아니, 성경의 원리라니까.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먹으리라. 그리고 축복을 해주잖아요, 다른 사람. 그러면 그 사람도 복받고 나도 복받아. 두 배가 오는 거예요. 두 배가 나에게요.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잠언 말 조심해라. 구부러진 말, 삐뚤어진 말은 멀리해라. 대신 성경의 말, 하나님의 말씀, 긍정의 말, 믿음의 말은 가까이 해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새벽에 나눠도 잘 듣지 않습니다. 또 우리 행동이 또 다시 옛날로 또 돌아갑니다. 나의 고집으로 또 돌아갑니다. 하나님, 참 어찌된 우리의 모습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한 하나님, 새벽에 나와도 우리의 귀가 닫혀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참 죄송합니다. 우리들 하나 제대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아버지, 다시 한번 저희들의 심령을, 우리의 신앙을 뜯어고쳐 주셔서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 특별히 새벽기도 나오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신앙의 본이 되게 하고 어른이 되게 하고, 그래서 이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의 영적 분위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 성경의 이야기를 한다, 긍정의 말을 한다, 믿음의 말을 한다, 이러한 영적 분위기로 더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금을 하나님 존전에 올린 손길이 여기 있습니다. 물질 없어서 어려움 겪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물질 드리면서 거저 드린 것이 아니라 마음의 소원을 여기에 담아놨습니다. 하나님, 넉넉하게 응답해 주시옵소서. 또한 일천 번째 헌금이 있습니다. 하나님, 일천 번 제물 드려서 제사 드려서 응답받았던 솔로몬이라 했는데, 아버지, 일천 번까지 기다릴 것 없이 이 마음 보시고 열 번 드릴 때, 백 번 드릴 때 마음의 소원이 넉넉히 이루어지는 응답의 역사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